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끝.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불필요하신가요? 작전 개시. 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 완성.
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어디가 아프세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불태우자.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버릴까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버릴까요? 식은 죽
상태와
기지가 공격받고
먹기입니다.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불태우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네. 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식은 죽 먹기입니다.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개시. 확 불질러버릴까요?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다 태워버리자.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아, 이거 말고 춤추러 와야 돼.
확 불질러버릴까요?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저 유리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래도.
제가 갑니다.
태어나면은 유리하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됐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와, 거의 매패급이었는데? 아, 왜냐면 5에 스캔을 뿌렸는데 리버가 없어가지고 나한테 올 것 같아 했는데 나한테 딱 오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CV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건물 완성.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사령관님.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탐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연구 완료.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자, 가자, 가자.
화면 잡혔습니다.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명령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호출하신 분,
잡혔습니다.